안녕하세요. 파주제일주택의 나승우 본부장입니다. 가족이 함께하는 집 너무나 소중하죠. 정성을 다해 그 소중한 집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직접 전화 상담을 하고 집을 안내합니다. 언제든지 편한 마음으로 전화 문의 부탁드리고요. 그럼 오늘 영상의 집 함께 만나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이왕이면 역세권 빌라를 추천드립니다. 과거 신축빌라 거래 현황을 보면 그래도 역세권 다세대가 높은 가격에 거래가 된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오늘 소개하는 집도 앞으로 엄청나게 발전하는 운정역 도보 5분 거리의 역세권 집이 되겠습니다. 지난번 영상 259번의 삼성캐슬 10차 전혀 다른 구조의 집이 되겠는데요. 도보 5분 거리에 운정역만 있는 건 아닙니다. 가람호수공원의 넓은 공원이 앞마당처럼 펼쳐져 있습니다. 이것도 굉장한 장점이 되겠는데요. 운정역 중심으로 신세계와 MOU 소식이 있어 스타필드 유입 기대감이 더욱 높은 곳이기도 합니다. 네, 오늘의 집 구성이 되겠는데요. 전용은 21평, 대지 24평, 실사용 평수는 36평형이 되겠습니다. 방은 3개 구조도 있고요. 또 4개 구조도 있습니다. 오늘의 집은 3개 구조가 되겠고 욕실 2개, 그리고 각 방마다 수납, 드레스룸 공간이 있습니다. 네, 오늘의 집 특징이라고 한다면 엘리베이터 승탑을 앞과 뒤 두 곳을 통해서 출입 공간을 만들어 주신 거고요. 그리고 아파트 구조로 층고가 이제 2m 60이 넘는 개방감이 아주 좋은 점도 특징이 되겠습니다. 분양가는 대출 감정 중이라 전화로 문의 부탁드리고, 최저 실입주금은 조건만 충족이 되신다면 4,500만원부터 가능하겠습니다. 네, 내 집 마련에 도움과 참고되는 영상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실사용 평수에 대비했을 때 전실 공간은 아주 넓다고 볼 수는 없겠는데요. 좌측에는 신발장, 그리고 우측에는 팬트리 공간으로 구성해 주셨습니다. 빌라의 단점 중에 하나는 수납 공간이 매우 부족하다는 건데요. 오늘의 집은 팬트리 공간이 있어서 좀 수납 공간들이 여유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일괄 소등 스위치하고 그리고 골드 프레임의 중문, 3연동 중문이 되겠습니다. 전 구조의 집은 바닥이 헤링본 바닥으로 시공해 주셨는데, 오늘의 집은 폴리싱 타일로 이제 시공해 주신 바닥이 되겠습니다. 복도 공간에는 wainscoting으로 처리해 주셨고요. 좌측에 있는 첫 번째 방이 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 다 시공이 되었고 온도 조절 스위치도 기본으로 설치가 되었습니다. 각 방의 마루는 이제 각 마루로 시공이 되었고, 네, 오늘의 집은 이제 각 공간마다 수납 공간이 많다라고 했는데요. 네, 첫 번째 방 안쪽도 매립되어 있는 공간은 이렇게 좀 여유 있는 사이즈의 붙박이장이 시스템장으로 설치가 되었습니다. 네, 반대편에 있는 방 역시 똑같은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가구 배치를 이제 연출을 해주셨는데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무래도 옷을 걸 수 있는 수납장이 매립되어 있어서 책상과 침대 공간들을 좀 여유 있게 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문을 열었을 때는 개인의 어떤 옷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으로도 충분할 것 같은 그런 공간이 확보가 되었습니다. 네, 메인 욕실 공간이 되겠는데요. 네, 비데는 기본으로 설치가 되었습니다. 예, 샤워 공간이 완전 분리가 되어서 샤워 부스 공간이 따로 설치가 되어 있고, 샤워 공간 내부에는 물에 강한 우드 고급 타일로 시공해 주셨습니다. 샤워 부스 안쪽에 이렇게 포인트 선반, 매립되어 있는 선반을 만들어 주셨는데요. 매립되어서 선반 공간을 통해 수납할 수 있기 때문에 사용자에게는 굉장히 필요한 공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샤워기도 굉장히 좋은 고급스러운 샤워기로 설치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욕실 바닥에는 열선이 시공이 되었고요. 무선 리모컨 비데가 되겠습니다. 네, 거실 공간이 되겠는데요. 거실 창 부분을 굉장히 와이드하게 그리고 넓게 시공해 주셨습니다. 예, 양쪽의 아트 월 공간은 wainscoting으로 처리해 주셨고요. 여유 있고 넉넉한 크기의 소파 공간도 확보가 되었고, TV장 부분에는 중앙에 TV를 설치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간접등과 메인 전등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었고요. 폴리싱 타일의 바닥과 그리고 wainscoting이 굉장히 잘 어울리는 고급스러운 거실 공간입니다.
네, 주방 공간이 되겠습니다. 전면에 상판 공간을 포함해서 식탁 공간 구성으로 갖출 수 있는 주방 구조가 되겠습니다. 요즘에는 가족과 대면할 수 있는 구조를 많이 선택해서 시공해 주시는데 오늘의 집도 가족 구성원들과 함께 대화할 수 있는, 또 자주 얼굴을 볼 수 있는 구조의 주방이 되겠네요. 주방에는 가스 쿡탑과 그리고 1구짜리이긴 하지만 인덕션 하나 설치되어 있습니다. 식기 세척기와 보조 싱크대가 옵션으로 시공이 되었는데요. 특히 양쪽으로 수납 공간이 여유롭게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환기창도 넓고 기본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 공간도 별도로 시공해 주셨고요. 보조 주방으로서의 역할을 톡톡히 해낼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 옆에는 또 수납 공간들이 여유롭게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고요. 네, 오늘 주방은 수납 공간이 정말 여유롭습니다. 네, 세탁실 겸 보일러실 이렇게 옆에도 장으로 짜주신 공간인데요. 아래 위로 총 8칸에 수납할 수 있는 수납 공간들이 굉장히 여유롭게 시공되어 있는데요. 최근에 주방 공간의 수납 공간 치고는 가장 넓은 수납 공간이 아닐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세탁실 겸 보일러실 함께 쓸 수 있는 공간이 되겠고요. 이것도 수납장이 될 수가 있겠죠. 주방 공간이 언뜻 봤을 때는 좀 좁아 보였는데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넓은 주방이었습니다. 이제 안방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사이즈 굉장히 여유롭습니다. 발코니 공간이라 할 수 있는 것을 확장해서 물론 테라스로 꾸며주시는 그런 현장도 있었는데 내부 공간으로 추가 공간으로 구성해 주셨고요. 연출해 놓은 것은 책상으로 연출해 주셨는데 다양한 어떤 구성으로 추후 공사를 하시면 부부가 함께하기에 좋은 그런 방 구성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창문도 크게 있어서 좋고요. 네, 안방 구성은 참 좋습니다. 안쪽에는 이제 드레스룸 공간이 있겠습니다. 네, 아치형 문으로 센스 있게 만들어 주셨고요. 드레스룸 들어가는 공간 우측에는 파우더룸 공간, 그리고 문을 열었을 때 디귿자 구조의 여유로운 드레스 공간이 나옵니다.
환기창도 별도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수납할 수 있는 옷 공간도 여유로울 것 같고요. 그리고 반대쪽에는 부부 욕실 공간치고는 사이즈가 넉넉합니다. 샤워 파티션도 설치가 되었고 전반적인 인테리어 느낌도 메인 욕실 공간처럼 고급스럽게 시공해 주셨습니다. 네, 오늘 현장은 운정역 도보 5분 거리의 삼성캐슬 10차 다른 구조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네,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출퇴근이나 등하교를 꼭 운정역, 전철역을 이용하신다면 오늘의 집 꼭 추천드리고 싶고요. 항상 정직하고 성실함으로 부단히 더욱 노력하는 제일주택 나승우 본부장이 되겠습니다. 항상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